저긴 또 느낌이.
소나무가.
어머.
소나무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네. 아, 멋있다. 웅장하다.
여기 소나무에 이런 깨끗한 공기를 마시니까 몸과 마음이 정화되는 기분이고요. 그리고 저의 건강한 몸과 그리고 동안 피부가 이런 깨끗한 공주의 그 공기가 만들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와, 이 솔방울들 좀 봐.
아, 저 솔방울 잘 줍겠다, 우리 아이들.
아우, 솔방울. 운치 있다.
요즘 집이 엄청 건조하잖아요. 근데 이렇게 말라서 벌어진 그 솔방울이 천연 가습기 역할을 한다고 하거든요. 이렇게 마른 벌어진 솔방울을 물에 담가두면 오므라드는데 이 솔방울을 집안 곳곳에 두면 천연 가습기 역할을 해줘요.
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
깨끗이 소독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대요.
아.